볼보 EX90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북유럽의 자연과 철학이 담긴 공간입니다. 맑은 공기, 깨끗한 빛, 그리고 나무의 따뜻한 향. 모든 감각이 휴식하는 곳. 인테리어는 재활용된 친환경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넨 직물, 우드 트림, 그리고 부드러운 조명이 마치 고요한 호숫가의 별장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운전자는 단순히 운전자가 아니라 자연과 기술 사이의 조화로운 연결점이 됩니다. 순수 전기의 힘. EX90은 볼보의 순수 전기 플래그십 SUV입니다. 듀얼 모터, 배터리, 한 번 충전으로 약 600km를 달릴 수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9초. 하지만 그 속도보다 인상적인 건 정숙함입니다. 전기 모터의 부드러운 회전, 진동 없는 가속. 이건 마치 도로 위를 떠다니는 듯한 감각입니다. 볼보는 속도보다 안정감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EX90은 가속보다 신뢰로 달립니다. 인공지능으로 완성된 안전. 볼보의 핵심 철학, 안전은 선택이 아니다. EX90은 이 철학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차량에는 리더 센서, 레이더, 카메라, 초음파 시스템이 360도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주변 환경을 초당 수백 번 스캔하며 사람의 눈이 볼 수 없는 부분까지 감지합니다. 도로 위의 보행자, 자전거, 혹은 어두운 밤의 사각지대까지 EX90은 항상 먼저 본다. AI가 운전자의 시선과 집중도를 인식해 졸음운전이나 부주의 운전 시 부드럽게 경고합니다. 이건 단순한 운전 보조가 아닙니다. 당신을 지켜보는 보호자 같은 존재입니다. 지속 가능한 럭셔리. EX90은 환경을 생각합니다. 차체는 80% 이상 재활용 알루미늄과 스틸, 실내는 재활용 플라스틱과 천연 섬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볼보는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환경을 위한 책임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이 차를 타는 순간 당신은 단순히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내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인간 중심의 테크놀로지. 센터 콘솔에는 14.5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 구글 기반의 볼보 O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음악, 음성인식, 모든 기능이 직관적이고 간결합니다. 손끝 한 번으로 제어되는 모든 감각, 스마트폰이 아닌 사람을 위한 기술. 볼보는 기술을 조용한 파트너로 만듭니다. 운전자는 기술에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대신 기술이 운전자를 배려합니다. 충전의 자유, 고속 충전 시 단 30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여행 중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시간에 새로운 여정이 준비됩니다. 그리고 양방향 충전 시스템으로 집이나 다른 기기를 전력 공급할 수도 있습니다. EX90은 단순히 에너지를 소비하는 차가 아니라 별표 별표 에너지를 공유하는 차입니다. 디자인의 철학. 볼보 EX90의 디자인은 조용한 자신감입니다. 과장되지 않은 라인, 절제된 비율, 그리고 시그니처 토르의 망치 헤드라이트, rear light는 세로형 라인으로 정돈되어 밤에도 한눈에 볼보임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앞과 뒤에 새겨진 볼보 로고, 그건 단순한 브랜드가 아니라 신뢰의 상징입니다. 감성의 공간, EX90의 실내는 쉼을 설계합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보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 noise canceling 기술, 그리고 은은한 ambient light. 당신이 차 안에 들어서는 순간 세상의 소음이 멀어지고 고요함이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한 운전 공간이 아니라 하루의 피로를 녹여주는 힐링 캡슐입니다. 가족을 위한 SUV, 볼보는 언제나 가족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EX90은 7인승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모든 좌석에서 안전벨트 pretensioner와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작동하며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를 지켜줍니다. 패밀리 SUV 중에서도 EX90은 가장 인간적인 전기 SUV입니다. 미래를 향한 약속, 볼보는 2030년까지 내연기관 차량을 완전히 종료하고 모든 라인업을 전기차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EX90은 그 여정의 시작이자 상징입니다. 안전, 디자인, 지속 가능성, 세 가지 가치를 하나로 묶은 결과 이 차는 단순히 오늘을 위한 SUV가 아닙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선언문입니다. 도로 위의 예술, 당신이 밤하늘 아래 EX90을 마주할 때 그 헤드라이트의 곡선, rear light의 반짝임, 그리고 볼보 로고의 미묘한 빛이 하나로 어우러집니다. 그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예술 작품입니다. 감성으로 마무리. 볼보 EX90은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꿈꾸는 전기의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요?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이 차는 세상을 바꾸지 않지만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당신은 새로운 시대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volvo ex90 순수 전기의 럭셔리. 당신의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